아, 안녕하세요. 권중광입니다. 아, 오늘은 팔월 팔일 일요일입니다. 팔월 팔일 일요일. 아, 집에서 편안히 쉬고 계신데, 아, 오늘도 어, 방송을 올려야 할 것 같아서 오늘은 어, 어, 색소폰 연주를 좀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전에 에, 색소폰 하, 하다 하고 연습을 이렇게 뭐, 연습할 시간 장소가 이게 안 돼가지고요. 어, 연습을 잘 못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어, 시간 내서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여러분에게 에, 좋은 곡을 좀 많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원래 그 악기를 이렇게 불게 되면 원래 싱거가 있어야 됩니다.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있어야 아, 이 악기를 연주하거든요. 이 악기 연주는 노래 부르는 사람을 위해서 어, 이게 그 있을 필요가 있는 겁니다. 물론 저 경음악도 있긴 있습니다만, 어, 그래서 오늘은 어, 색소폰을 연주를 몇 곡을 해드리겠는데요. 어, 아직 뭐 제가 어, 이제 에, 배우는 입장이니까 뭐 전에 좀 해봤습니다만 어, 한 이, 삼 년간 안 했더니 어, 입도 아프고 <laughs> 어, 그 호흡에도 좀 힘들고 이렇게 합니다. 널리 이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. 어, 색소폰 연주를 하기 전에 옛날에 에, 제가 아주 그 유성기판에서 들었던 노래 있습니다. 아마 지금 세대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모를 겁니다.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적에 유성기판에서 들었던 곡이기 때문에 아마 이걸 찾아보면 어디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그 노래입니다. 그래서 그 옛날 노래를 한 곡을 불러드리고 그 다음에 색소폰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아, 제가 아, 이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해봅니다. 여러분들 아, 부족해도 이해를 해주시고 좋게 아, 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산홍아 너만 가고 나만 홀로 남겨둘 소냐.
너 없는 이 세상은 눈 오는 사막이냐 달 없는 벌판이냐 불 꺼진 항구로다. <laughs> 예, 이겁니다. 아주 옛날 가사에 옛날 곡이 돼가지고, 아, 제가 그렇게, 어, 요즘에 젊은 사람들 이게 뭐 랩 같은 거 이거 하는 거 그런 거보다 아주 옛날 거를 듣기 좋아합니다. 뭐 부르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듣기 좋아합니다. 아, 잘 노래를 안 부르는데 이 방송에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부족하지만 아주 옛날 옛적 아, 그 산웅아 너만 가고라는 그 곡을 불러드렸습니다. 이제 색소폰연주를 불러드리겠는데요. 어, Mo Better Blues, Mo Better Blues, 이게 어, 세계적인 그 상당히 알려진 곡입니다. 그리고 또 아마 어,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 곡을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. 아, 아주 그, 어, 많이 듣기 좋고 이렇게 하는 건데, 제가 원래 색소폰을 잘 못해서 아, 충분히 못합니다만, Mo Better Blues, 아, 그 곡을 연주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계세요.
음, 아, 이 소리가 <laughs> 음이 안 좋습니다. 이 리드가, 아, 리드가 아마 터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냥, 아, 하겠습니다. 예, Mo Better Blues라고 하는, 어, 세계에 많이 알려진, 음, 아주 유명한 곡인데를 불러드렸습니다. 어, 어, 제가 이, 에, 이게 잘 하지 못해서 여러분들 아마, 어, 편안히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는 그 실로암이라고 하는 곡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실로암.
아, 실로암이라는 노래를 들었습니다. 음, 음, 아무래도 여러분들 섭섭하실 것 같아서 아, 요거를 아, 일 절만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올리겠습니다.
아, 이렇게 해서 신랑까지 보여드리는데 가만히 있어라. 어, 이 옛날을 생각해서 여러분들 지난번에 <laughs> 불렀었는데 이게 아, 지금 곡을 어, 좀 선정을 못해서 그렇습니다. 어, 오빠 생각을 아, 마지막으로 <laughs> 불러드리겠습니다. 오빠 생각. 아, 오빠 생각을 불러드렸습니다. 아, 이 색소폰 불면, 이 색소폰을 불면 아, 입술이 이게 좀 아픕니다. 여러분들 색소폰 불면 어, 색소폰에 이제 음계가 들어있고요. 여기 그 대나무를 그, 이 갈대를 깎아서 만든 리드가 있습니다. 리드. 여기 이제 여기 리드라 그리고 이걸 피스라고 그럽니다. 여기다 리드를 여기다 딱 예, 고정시켜 가지고 이걸 넣어서 그 다음에 음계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합니다. 좀 색소폰이 좀 붙은 게 많아서 복잡하지요. 상당히 복잡합니다. 근데 에, 소리가 아, 아주 어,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 은은하고 깔리는 음악 이런 것 때문에 색소폰을 이렇게 붑니다. 근데 에, 상당히 그 복잡해요. 부속이 많아요. 그래서 어, 그 전체가 이게 막 이게 이, 이, 이 대가 다 움직이기 위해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. 요 옆에 있는 대가 이게. 그래서 어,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음질도 변경되고 자꾸 그 말썽도 시킵니다. 이게 말썽.
지금 요거, 요기 있는 색소폰이 요게 알토라고 합니다. 알토, 알토. 그 다음에 이거보다 좀 더 이렇게 큰 거 있죠. 베이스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음이 더 그 가라앉죠. 근데 이제 호흡, 음, 폐활량, 호흡력 하는 것도 이제 조정하기 때문에요. 어, 이 색소폰을 하게 되면, 음, 우선 눈 시야가 있어서 곡도 좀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손가락이, 예, 이거 열 개가 다 있어야 됩니다. 하나만 없으면 <laughs> 이거 색소폰 못해요. 왜냐면 열 손가락이 다 맡은, 각기 맡은 부분이 있습니다. 예? 저, 전부 맡아 있어요. 그래서, 어, 색소폰 부는 사람은 손가락이 멀쩡한 사람들입니다. 손가락이 다 잘 움직여야 돼요. 그리고 눈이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폐활량, 호흡이 폐활량이 이, 이거, 이거 받쳐줘야 됩니다. 예, 그렇지 않으면, 어, 불다가 한 소절 나가다가 중단할 수도 없고 다시 숨 쉴 수도 없고, 그래서 폐활량도 이렇게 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색소폰을 하게 되면, 어, 이 치매 예방도 된다고 합니다. 치매 예방도 되고, 그리고 몸이 각기 다 움직이니까 눈도, 그 다음에 이, 그 폐활량 입도, 그 다음에 이 손가락도 다 움직입니다. 그리고 몸도 좀 이렇게 뭐, 어, 뭐 휠체어 타고서 뭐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건 알토. 어, 이제 이게 색소폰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. 베이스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이렇게 그 저기 저, 어, 뭐야, 이건 나팔같이 생긴 거, 피리같이 생긴 거, 뭐 그런 것도 색소폰이 있습니다. 그 소프라노 솔로 이렇게 소프라노 이렇게 되죠. 어, 지금 현재 색소폰은, 아, 요거는 굉장히 오래된 겁니다. 요 색소폰은, 음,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는 그, 그 노토고, 노, 노쇠죠, 노쇠. 그러니까 구리하고 그, 신쪽을 섞어 가지고 이렇게 보는 건데, 요건 옛날에 그 만든, 국산에서 만든 건데 지금은 한국에 나오지 않습니다. 이게 예, 타산에 맞지 않으니까. 그래서, 어, 지금은 색소폰들 하는 사람들 보면 되게 중국산이 많습니다. 뭐 가격도 비싸지 않고요. 뭐 한 오십에서 칠십만 원이면, 어, 살 수 있고요. 뭐 좋은 거, 야마 같은 거, 일제 같은 거는 뭐 몇백만 원 갑니다. 또 대만제가 좀 좋고요. 한국에서는 국산은 지금 만들지 않습니다. 그, 나는 이거 아주 꼴통품입니다. 이거 이 박물관에 갈 수 있는 건데, 어, 그래서 좀 이, 이 완전히 주물로 두는 게 만들어 가지고 좀 튼튼한 게 문제가 아니고 소리가 아주 중후합니다. 지금 그 중국에서 만든 거 이런 것들은 알루미늄을 이렇게 말아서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가볍고 소리도 좀 가볍습니다. 이게 또 가격도 좀 상당히 저렴하고요. 아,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.
어, 오늘 음, 색소폰은 어, 이렇게 마치고, 여러분들 어, 오늘 일요일인데 팔팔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어, 쉬시고 계신 분들 아주 편안히 쉬시고, 어, 이 더위 이제 얼마 있으면 물러가지 않겠습니까? 또 태풍이 또 다시 또 뭐 세 개가 연거푸 이렇게 올라온다 합니다. 세 개, 세 개 태풍이 올라오는데 두 개는 일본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고 하나는 한국 서해안이나 중국으로 갈 것 같다. 그게 유동적이다. 그런 얘기예요. 세, 세 개 태풍이 발생돼서 오면서 서로 끌어주고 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굉장한 유동적이다. 어떻게 더 변할지 모르겠다 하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바람은 좀 일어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비도 간혹 소나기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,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아, 반드시 에, 그 면역력을 키우면 그 백신 맞지 않아도 된답니다. 백신을 안 맞아도 면역력만 키우면 괜찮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면역력 키우시고, 면역력 키우시는 건 적당한 운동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그리고 영양식도 좀 하십시오. 영양식. 예, 채소만 드시지 말고 좀 육식, 뭐 절겨, 절에 다니시지 않아, <laughs> 뭐 부처님 뭐 믿는 그런 분들 아니면 고기도 좀 드세요. 그래서 면역력을 많이 키우십시오. 그러면 백신 맞지, 맞으지 않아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, 이 바이러스를 예, 이긴답니다. 이 몸 자체에서 그 항체가 이긴다는 거예요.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, 여러분들 오늘 좋은 시간 맞아 마무리 되시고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